안녕하세요. 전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3월 12일 수요일에 해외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는 일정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다음 주는 제가 이사가 있는 날이어서 다음 주 화요일, 수요일 정도는 세일 정보가 없습니다. 그래서 짐 싸고 뭐하고 하느냐고 어차피 여기밖에 딱 나오지 않기 때문에 영상에는 보이지 않겠지만 현재 폭탄 맞은 상태라는 거. 아무튼 정신없는 와중에도 세일 정보 여러 곳에서 찾아봤습니다. 오늘 세일 정보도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직구정보통 채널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두시면 세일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모든 제품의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 더보기란에 모든 링크 그리고 모든 할인 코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일부 제품의 링크에는 제휴링크 또는 적립링크 포함됩니다. 그럼 오늘 세일 정보 시작합니다. 아래쪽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아래쪽에 제품 보기 이렇게 링크 뜨면 한 번씩 클릭해주시면 구입하지 않아도 저에게 많은 도움 됩니다. 입장료라고 생각하시고 한 번씩 클릭해주시면서 오늘 첫 번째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요즘 가장 핫한 가장 많이 구입하시는 뉴발란스 미국 공식 홈페이지 992 제품 계속 사이즈 들어오고 나가고 하고 있습니다. 어저께도 말씀드렸고 밤 11시 12시 정도에 재입고 됐었는데 현재는 사이즈가 조금 많이 빠져있긴 하지만 흰 색상은 아직도 사이즈 여러가지 판매됩니다. 구입할 수 있는 사이즈가 많이 남아있습니다. 확인해보시면 되고, 일단 제품이 들어오면 다들 아시겠지만 reseller분들이 들러붙어서 10켤레씩 20켤레씩 이렇게 구입을 하고 한국분들에게만 인기가 많은 제품이 아니어서 들어오면 순식간에 털려버립니다. 오늘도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밤시간 또는 새벽대 시간대 꼭 다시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색상을 이렇게 변경하시면서 확인해보시면 되고, 요번에 20주년 맞아서 그레이 색상뿐만 아니라 검정 색상, 다양한 색상의 제품들 현재 판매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서 이 제품은 요번 기회에 구입 못하시면 구입이 굉장히 힘든 제품이라는 거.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199불 99센트, 델라웨어나 오레곤 쪽으로 보내시면 미국 세금 붙지 않아서 관부가세 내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엔드클로딩 사이트 미드시즌 세일을 벌써부터 시작했습니다. 일단 미드시즌 세일 같은 경우는 신상 제품 위주로 세일돼서 판매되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영국에 위치한 편집샵으로 2만원 정도 내시면 직접 배송 받아볼 수 있고, 영국 사이트이기 때문에 미화로 150불 넘지 않게 대략 21만 7천원 넘지 않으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파타고니아 레트로파일 보여드리고 있는 자켓 16만원 구입 가능하고, 휴먼메이드 신상 제품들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맨투맨 종류라든지 반팔 티셔츠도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휴먼메이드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기존에 세일되지 않았었던 제품들 여러가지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세일되는 제품 수가 다양합니다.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이테레사 사이트 마찬가지 신상 제품들 모아서 세일되고 있습니다. 기존에 한 번도 세일 적용되지 않았던 제품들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500유로 이상 구입하셔야지만 10% 세일 적용이 가능하다는 거. 버켄스탁 보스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보시면 사이즈 전부 다 판매되고 있습니다. 다른 제품 같이 구입하시면서 추가적인 세일 받으시면 19만원에 판매가 되고 있고, RRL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데님 셔츠라든지 아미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봄잠바 이쁩니다. FTO 이렇게 적혀져 있는 제품 같은 경우는 원산지 증명이 가능한 제품이어서 한국 들어오실 때 관세 내지 않고 부가세 10%만 납부하시면 되겠습니다. RRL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자켓도 이쁩니다. 같이 확인해 보시면 되고, 오라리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다운 패딩 종류라든지 랄프로렌 폴로 제품들도 신상 제품, 옥스포드 같은 경우는 15만원 정도 구입 가능하고 리넨 셔츠도 흰색상 판매되고 있습니다. 엔타이어 스튜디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보머 자켓이라든지 전체 페이지 확인해 보시면 모든 제품 신상 제품이고 10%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신상 제품 찾으셨던 분들 확인해 보시면 되고, 여성 제품이라든지 아이들 제품들도 같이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센스 사이트 우영미 세일되는 제품 찾아봤습니다. 아직도 세일되는 여러가지 제품 만나볼 수 있는데 우영미 보여드리고 있는 bomber 자켓 500불 안되는 금액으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백로고 후디 같은 경우는 작은 사이즈만 판매가 되고 있고 220불 구입 가능해서 32만원에 보여드리고 있는 우영미 요런 자켓도 이쁩니다. 같이 확인해 보시면 되고, 그리고 보여드리고 있는 해파리 반팔 티셔츠는 엑스라지 사이즈만 남아있고 122불 17만 7천원에 판매됩니다. 우영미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볼거리 아직도 다양합니다. 확인해보시면 되고, 전체 페이지도 확인해보시면서 세일되는 다양한 제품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샵밥 사이트 세일되는 여러가지 제품 추가적인 20% 세일 가능합니다. 아마존에서 직접 운영을 하고 있는 사이트여서 무료 배송되는 사이트이고 미국 사이트이기 때문에 200불 넘지 않게 대략 29만원 넘지 않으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알파인더스트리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유틸리티 자켓 금액에서 추가 세일 가능해서 20만원 아래쪽으로 떨어지고, 클락스 보여드리고 있는 월러위 가죽 제품이라든지 아미 보여드리고 있는 비카트 가디건 라지 사이즈 그리고 X small 사이즈만 남아있습니다. 세일 받으시면 42만원에 구입이 가능하고 랄프로렌 폴로 보여드리고 있는 데님 셔츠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모아서 추가적인 세일 가능합니다. 남성 제품들 여러가지 판매되고 원래는 여성 전용 편집샵이었기 때문에 여성 제품들은 제품 수가 훨씬 더 다양하다는 거. 특히 이런 스카프 종류라든지 액세서리 종류 같은 경우는 남녀 공용 제품이어서 여성 세일 페이지도 같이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WF 이탈리아 위치한 명품 편집샵 신상 제품 모아서 27% 세일 적용 가능합니다. 프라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후드 자켓 같은 경우도 추가적인 27%, 메종 마르젤라 보여드리고 있는 지갑은 39만원 정도 구입이 가능하고, 마찬가지 보여드리고 있는 프라다 크로스백 저렴한 금액 판매되고 있습니다. 구찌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모카신 제품이라든지 구찌 카드 지갑이라든지 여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몽클레어 란스 제품 가격 굉장히 좋습니다. 현재 사이즈 딱 한 개만 남아있는 것으로 보이고 88만원에 구입이 가능하다는 거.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신상 인기 제품 여러가지 판매됩니다. 프라다 제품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고 버버리 제품이라든지 보테가 베네타 다른 곳에 판매되지 않는 제품들 여러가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포워드 사이트 신규 고객 가입하신 다음에 정상가 제품 20% 세일 적용 가능합니다. 미국에 위치한 편집샵으로 29만원 넘지 않으면 관부가세 붙지 않고 100불 이상만 구입하시면 빠른 배송으로 무료 배송이 가능합니다. 한국은 페덱스로 제품을 보내주는 것 같고 다른 나라들은 DHL로 제품 보내준다는 거. 온러닝 클라우드 6 신상으로 들어온 제품이고 어느 곳에서도 세일되지 않는 제품입니다. 17만 4천원에 구입이 가능한데 이 금액이 최종 비용이 된다는 거. 클라우드 몬스터 흰 색상 같은 경우도 20만원 아래쪽으로 사이즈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클라우드 몬스터 검정 색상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여성 사이즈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지금 요 사이즈에서 마이너스 1.5 하면 남성 사이즈와 동일해서 260mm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온러닝 정상가 모든 제품 20% 세일이 가능합니다. 빠르게 받아볼 수 있고 무료 배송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다양한 제품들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딜라즈 미국 백화점 사이트 리바이스 초특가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직구정보통 커뮤니티 놀러오시면 직구 후기라든지 실사 후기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꼭 한번 읽어보시고 구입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아무튼 가격을 확인해보시면 말도 안 되는 금액에 판매가 되는데, 리바이스 보여드리고 있는 로고 맨투맨 스몰 사이즈만 남아있긴 하지만 23,000원이면 구입이 가능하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511 청바지 같은 경우도 사이즈 전부 다 남아있는데 21불 구입 가능해서 3만원에 리바이스 여러가지 초대박 가격 구입 가능합니다. 큰 사이즈 제품들도 여러가지 같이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이전에는 랄프로렌 폴로 제품들 소개시켜드렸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드레스 셔츠는 44불 정도 64,000원이면 구입이 가능하고, 랄프로렌 폴로 제품 비롯해서 인기 제품 여러가지 구입이 가능합니다. 사이즈 남아있는 제품들은 초대박 가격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노스페이스 패딩 같은 경우도 사이즈가 있는지, 사이즈도 있는데 87불 13만원 안되는 금액으로 판매가 되고 있다는 거, 이런 식으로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초대박 가격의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다양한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이콘이 호주 최대 온라인 편집샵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되고 있습니다. 이 사이트 모든 금액 호주 달러로 표시되어 있고 아래쪽 친구 추천 링크 통해서 가입하시면 크레딧도 적립이 가능합니다. 랄프로렌 폴로 보여드리고 있는 팝린 셔츠 호주 달러이기 때문에 115불 계산해보시면 10만 5천원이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사이즈도 전부 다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리넨 셔츠 같은 경우도 12만원에 구입이 가능하고 마찬가지 사이즈 다양합니다. 폴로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다양한 세일되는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정상가 제품들도 섞여져 있는데 세일되는 제품 위주로 확인해보시면 되고, 파타고니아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맨투맨은 60불이면 구입 가능해서 55,000원에, 저 같은 경우도 요거 동일한 제품 그레이 색상으로 가지고 있는데 한 5년 6년 전에 구입한 것 같은데 아직도 목이 진짜 쨍쨍해서 목이 쫄리는 듯한 그런 느낌을 아직도 받고 있다는 거, 저렴한 금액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모자도 이쁩니다. 33,000원에 보여드리고 있는 마이크로디니 프로버 11만원 판매되고 있고, 파타고니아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백팩 종류라든지 파타고니아 전체 페이지 확인해 보시면 되고, 샘소나이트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백팩 같은 경우도 세일 받아서 180불 16만원 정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전체 페이지 확인해 보시면 볼거리 굉장히 다양한 사이트입니다. 안타깝게 직접 배송은 불가능해서 호주 배송대행지 통해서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다양한 제품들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리바이스 미국 공식 홈페이지 사이트 전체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30% 전체 세일된다고 적혀져 있지만 실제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세일되는 제품에도 추가 세일이 가능하고 일부 제품들은 추가적인 40% 세일도 가능하다는 거. 이 사이트는 한국 카드를 뱉어냅니다. 그래서 꼭 변팔이 아니더라도 페이팔로 결제하시면 문제없이 구입이 가능합니다. 전체 세일이기 때문에 다양한 제품들 확인해 볼 수 있고 여성 제품이라든지 아이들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합니다. 룰루레몬 미국 공식 홈페이지 세일되는 제품 찾아봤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하프 집업 49불 정도 구입이 가능해서 7만원 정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사이즈 채워져 있을 때 빠르게 확인해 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남성분들 로고 맨투맨 같은 경우도 74불 정도, 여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스쿠버 후디 같은 경우도 굉장히 인기 많고 이곳은 사이즈도 다양합니다. 한국 공식 홈페이지 전부 다 정상가로 판매가 되는 제품, 세일되는 다양한 제품들 확인해 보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200불 넘지 않으면 관부가세 따로 붙지 않습니다. 마지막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아마존 사이트 세일되는 제품 찾아봤습니다. 먼저 미국 설정으로 세일되는 제품 확인해보시면 애플 에어팟 4세대 99불 99센트 가격 다시 떨어지면서 14만 5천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노이즈 캔슬링 있는 제품 같은 경우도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 가능합니다. 149불 21만 6천원에 판매가 되고 있고, 애플워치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 같은 경우도 25% 세일된 금액으로 판매됩니다. 앵커 보여드리고 있는 6만 mAh 보조 배터리, 캠핑 다니시거나 낚시하시거나 그런 분들 많이 사용을 하는 그런 제품이고 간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는 제품 100불 정도 판매됩니다. 안타깝게 직접 배송은 불가능한 제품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그리고 지금부터는 한국 설정으로 보여드릴 겁니다. 한국 직접 배송이 가능한 제품들, 마샬 앤버턴 크림 색상 130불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18만 8천원에 무료 배송이 가능하고, 필립스 보여드리고 있는 면도기 클리닝도까지 포함해서 18만원 정도 판매되고 있고, 쿠진아트 보여드리고 있는 이 냄비 같은 경우는 15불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보여드린 제품에도 쿠진아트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고 무료 배송 가능하다는 거. 드월트 보여드리고 있는 20V 드릴 세트 124불에 무료 배송되고 있습니다. 18만원 정도 판매되고 있고 이 금액이 블랙 프라이데이 정도 금액이라는 거, 배터리 포함한 금액이기 때문에 가격이 굉장히 좋습니다. 호토 공구 세트 요즘에 많이들 둘러보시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전동 스크류드라이버 45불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49불 이상 구입하시면 무료 배송이 가능해서 다른 제품 같이 끼워놓고 구경해보시면 되고, 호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공구 세트 가방으로 이렇게 딱 들고 다닐 수 있는 제품으로 이쁩니다. 요거 하나만 가지고 있어도 대부분의 것은 커버 될 것으로 보입니다. 10만원에 마찬가지 무료 배송되고 있고 전체 페이지 확인해 보시면서 한국 직접 배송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습니다.
오늘의 해외직구 핫딜 정보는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세일 정보 좋은 정보 되셨다면 아래쪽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분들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